허리 편한 원목 평상형 침대, 튼튼하고 넓게 쓰고 싶으셨죠? 오늘은 유럽산 소나무 원목으로 튼튼하게 만든 평상형 침대 프레임을 소개해드릴게요. 매트리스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평상형 디자인이라 하부 공간까지 알차게 활용 가능해서 수납 걱정은 이제 끝. 원하는 높이와 사이즈로 맞춤 제작도 가능하고 친환경 자재로 만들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죠. 튼튼함은 기본, 허리까지 편안한 원목 평상형 침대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아이방에 침대 놓을 때 아토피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이 침대는 친환경 원목을 사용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후기가 있어요. 마감도 깔끔하고 냄새도 안 나서 아이도 정말 좋아한대요. 침대 밑 공간에 수납도 가능해서 방이 훨씬 깔끔해졌다는 칭찬도 있네요. 저상형 침대 찾으셨다면 평상형 침대가 딱일 거예요. 아이들이 오르내리기도 편하고 혹시 떨어져도 크게 다칠 염려가 없어서 안심이라는 후기도 있답니다. 튼튼한 원목의 심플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 가격도 착하고 배송도 빨라서 만족도가 높다고 하니 가족 모두 만족하며 사용해보세요.